이처럼 현재 운영 중인 광산과 광해를 복구하는 사업장은 주로 산림이나 지하에 위치한 만큼 재해와 인명사고를 예방하는 일이 가장 중요한데요. 최근 각종 재난, 재해 사고가 잇따르며 중대재해처벌법도 시행되는데 광해 사업장엔 안전사고를 방지할 수 있는 대책 잘 마련돼 있을까요? 백가혜 기자입니다.
대체로 캄캄한 갱도에서 이루어지는 채굴 작업은 시야를 조명에만 의존해 위험성이 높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까지 십 년간 전체 광산재해에서 갱내 사고가 차지하는 비중은 칠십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강원도 태백에 위치한 광산안전센터는 이러한 사고를 줄이기 위해 마련된 곳입니다.
국내 광산 근로자들에 대한 법정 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 안전교육뿐만 아니라 각종 재해 예방 활동도 함께 실시하고 있는데, 아, 올해부터 안전체험버스를 도입하여.
과거에는 갱도를 재현한 모의 훈련장에서 구호훈련을 했다면 코로나 시대에 발맞춰 도입한 안전체험버스는 현장의 근로자들을 직접 찾아갑니다. 최근 십 년간 재해 발생 원인을 분석한 결과 본인 또는 관리자의 결함이 팔십육 퍼센트를 차지하는 만큼 개인의 안전의식을 높이기 위한 교육이 필요하다는 판단에서입니다. 실제 현장에서 사고가 발생했을 때의 상황은 어떤지 알아보기 위해 근로자들이 받는 교육을 직접 체험해봤습니다. 안전모와 안전화를 착용한 채 위로 떨어지는 물체의 충격을 시험해보니 강도가 꽤 큽니다. 가상현실, 브이알을 통해 실제 사고 현장의 영상과 충격을 함께 재현한 컨베이어 밀림, 낙하 충격 체험은 실험만으로도 아찔합니다.
최근 재해 사고가 잇따르면서 예방교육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는데요. 공단은 광산안전법에 따라 안전체험버스를 통해 찾아가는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한국광해광업공단은 이천십칠 년 개정 광산안전법이 시행되며 의무화된 안전교육 체계를 브이알 기반 체험 위주로 개편하고 산업통상자원부를 대행해 각종 안전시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광해광업공단에서는 광산에서 발생하는 크고 작은 사고들을 미연에 방지하는 사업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 사고 방지를 위해서 광산의 안전시설을 확충하고 이제 각종 시설들을 현대화하고 또 광산별로 안산, 안전 규정을 제정을 지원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과거에 빈도가 높았던 광산재해는 이천 년대에 들어서 두 자릿수로 점차 감소했습니다. 최근 중대재해처벌법이 시행되면서 산업재해를 줄이기 위한 사회적 노력이 지속되는 가운데 광산 광해방지 현장에서의 안전사업 또한 중요성이 높아지는 모습입니다. 채널아이 산업뉴스 백가혜입니다.